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 하이브 기업 리포트입니다. 하이브의 일 분기 영업이익은 약 백구십칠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를 밑돌겠습니다. 아티스트들의 신보 발매가 적었고 공연 중심의 수익 구조가 형성되며 수익성이 일시적으로 낮아진 영향입니다. 다만 세븐틴, 투모로우 바이투게더, 르세라핌 등 주요 그룹의 활발한 투어 활동과 신보 발매가 예정되어 있고 위버스 플랫폼의 광고 비즈니스와 사용자 지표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유월에는 비티에스 멤버 전원이 군 복무를 마치고 전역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른 글로벌 팬덤 재활성화와 위버스 내 활동 증가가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미국, 일본, 라틴 지역에서의 신인 그룹 론칭도 예정되어 있어 아티스트 포트폴리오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을 고려해 하이브에 대한 buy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 삼십만 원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